할렐루야. 우리 주위 돌아보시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축복합니다. 예수님 축복합니다. 예수님 축복합니다. 오늘은 에스라 일 장 일 절을 중심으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솔로몬 왕 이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어 있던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 멸망되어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열 지파가 포로로 끌려가고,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로 국가를 이루고 있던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되어 포로가 되는 비극을 겪게 됩니다. 유대인들의 포로 생활 가운데에 국제 정세는 변화하여서 동부 엘람의 작은 국가이던 안산의 왕 캄비세스 일 세의 아들인 고레스는 그의 아버지가 죽자 왕위를 이어받고는 즉시 바사, 성경에는 바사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게 바로 페르시아라는 나라고, 그리고 오늘날의 이란을 얘기합니다. 이 제국들을 통합하고 나서는 얼마 후에는 대제국이었던 바벨론까지도 정복하게 됩니다. 이 바사 제국의 세력이 이 정도로 컸습니다. 이 지도에 보시면 엄청난 큰 대제국을 이뤘죠. 이때 고레스 왕은 돌연 온 나라에 칙령을 공포하고 조서도 내리게 됩니다. 에스라 일 장 이 절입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아멘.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사왕 고레스는 하나님을 믿는 왕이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그는 자신이 이룩한 대제국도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자기에게 주셔서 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요, 한술 더 떠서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이스라엘 유다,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나님 명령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당시에 이 말을 들은 사람들 중에 몇 명이나 이 사실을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고레스 왕이 제정신이 아닌가 보다. 아니면 혹 무슨 저희나 꿍꿍이가 있을 거야. 이런 등등 쉽게 납득하거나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 이해하기 어려운 고레스 왕의 행동에 대한 의문의 답이 오늘 본문 말씀인 에스라 일 장 일 절에 있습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아멘. 바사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정복한 원년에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레미야를 통해 예언해 놓으신 역사를 이룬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입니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던 고레스 왕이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예언해 놓으신 바벨론의 멸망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에 대한 하나님 말씀을 알게 되었을까요? 다니엘 육 장 이십팔 절에 있습니다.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역사 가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풀무불과 사자굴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건짐을 받았던 그 다니엘이 고레스 왕의 강요로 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불순종한 결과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멸망할 것이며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할 것이며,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을 위한 징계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앗수르와 바벨론은 하나님의 허용 범위를 벗어난, 어느 시대나 악한 자들은요, 하나님의 역사를 모르기 때문에 그들이 악한 자로 쓰임받을 때 마치 제 세상을 만났듯 함부로 필요 이상의 악함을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섯 대만 때려라 이렇게 허용하셨는데 이 악한 사람들은 자기가 그 악하게 쓰임받는지를 모르고 백 대 이상 막 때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필요 이상의 악함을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악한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과는 별개로 그들은 그들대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벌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악함 때문에 그들은 멸망할 것이고, 이때 고레스라는 이름의 왕이 나타나 포로 생활을 끝내고 성전 건축을 도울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모르는 왕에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포로들 가운데 다니엘을 예비해 놓으셔서 그가 패망한 제국 바벨론의 강요였음에도 새롭게 정복자가 된 바사 제국에서도 이어서 왕의 아주 가까운 강요에 있게 함으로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미리 예언해 놓으신 그 모든 역사를 마치 시나리오처럼 정확하게 시간과 인물과 배경과 지역 모두를 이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인류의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거의 대부분의 역사에서 그 역사를 있게 한 배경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차 세계대전의 배경에는 히틀러라는 인물과 극단적 민족주의라는 뭐 이런 등등의 배경이 있었다라고들 하는 겁니다. 세상 역사는요, 이런 정도까지밖에 얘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있는 우리는 성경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고 있는 우리는 그 모든 역사의 배후에는, 그 모든 역사의 배경에는 하나님이 계심을 알아야만 할 것입니다. 결코 우연은 없습니다. 인류의 역사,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개인의 삶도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개인의 역사의 배경에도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결코 우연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 받으셨죠? 아멘. 택함 받아 은혜 아래 있으시죠? 아멘.
저와 여러분 모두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다윗을 통해 약속하시고 우리 주 예수님을 통해 말씀하신 은혜와 축복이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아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은 이 예비된 은혜와 축복을 믿고 누리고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모르는 고레스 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고레스 왕과 같은 존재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예정해 놓으신 은혜의 축복을 베푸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에스라 일 장 사 절입니다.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포로로 잡혀온 백성들이 어디에 살든 그 지역의 사람들은 그들에게 금은과 물품과 가축으로 도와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집을 위해 기꺼이 헌금을 드릴 수 있게 하라. 이 포로 생활 속에서 살아남은 사람이면 누구든지 또 그가 어느 곳에 살든지 그 이웃에 사는 사람들은 그들에게 금과 은도 주고 여행에 필요한 물건들과 타고 갈 짐승도 주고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바칠 자원 재물도 주어서 그들이 영광스럽게 떠나가도록 도와주어라. 하나님께서는 고레스 왕을 통해서 포로 생활을 끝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그 지역 사람들에게 금도 주고 은도 주고 여행에 필요한 물건도 주고 타고 갈 짐승도 주고 하물며 거기다가 자기들이 믿고 섬기지도 않는 신을 위해서 자원해서 헌금도 하라고 명령하게 하십니다. 이런 일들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가능한 일입니다. 할렐루야. 전쟁에 져서 종으로 포로로 끌려온, 그래서 자기들이 천시하고 깔보고 무시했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은 자기들의 은금 재물을 주고 여행 경비와 물품과 헌금까지 챙겨주는 그런 이상한 일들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록 고레스 왕의 명령에 따른 것이었지만 고레스 왕이 이런 명령을 내릴 수 있게 하시고 또 이 명령에 기꺼이 순복했던 바사 제국의 사람들 또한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할 수 있었던 배후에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택하셔서 이끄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요, 당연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아멘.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애굽 사람들은 그들의 은과 금과 재물을 털어서 아주 두둑히 여행 경비를 공급해 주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예정하신 길을 위해 이끌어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래서 비록 지금 아무것도 준비된 것이 없을지라도 전혀 염려할 것이 없는 이유인 것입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도움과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일들로 필요를 채우시고 길을 떠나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지금의 현상과 과거에 일어났던 일들을 참고하고 아주 한정된 미래를 예측하는 것으로 우리들의 미래를 이렇다 저렇다 규정 지으려고 합니다. 그것도 아주 확신에 차서 이야기하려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는 모든 것들의 판단 기준이 경제로 되어 있습니다. 경제. 그런데 사실 이 경제라는 말이 돈이라는 뜻입니다. 돈이 모든 판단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세상입니다. 돈이 없는 노후는 암담합니다. 돈이 없는 청년들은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한 삼포 세대라고 말합니다. 돈이 없는 당당함은요, 허세로 매도합니다. 그래서 돈이 없으면 없는 자다운 모습으로 살 것을 강요하는 사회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당연하게 우리 개인의 삶의 역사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애굽에서의 사백 년 종살이에 그들이 가진 것이 뭐가 있었겠습니까? 바벨론에서의 포로 생활에서 그들이 가진 것은 또 뭐가 있었겠습니까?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노예 상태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떠날 것을 명령하셨고 단지 이 명령만을 따랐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들이 상상할 수도 없었던 놀라운 기적적인 공급하심이 예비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셔서 구원받아 은혜 아래 있는 하늘나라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입니다. 우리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의 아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노후 염려하지 마십시오. 연애, 결혼, 출산 염려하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사십시오. 노후 돈이 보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연애, 결혼, 출산 돈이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당함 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보장과 당당함은 우리가 주님의 자녀라는 자각과 사실이 이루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염려하지 않고 당당함으로 삶의 여정을 기쁨으로 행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그 배후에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셨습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끝낼 것도 이미 예비해 놓으시고, 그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끝내면 고레스라는 왕이 나타나서 너희에게 성전을 건축하게 하실 것이다 말씀하신 그 예레미야를 통한 그 말씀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짐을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을 모르는 고레스 왕을 통해서 또 고레스 왕의 명령을 받은 그 이방 사람들을 통해서 은과 금과 재물과 타고 갈 짐승과 또 성전을 건축할 헌금까지도 그들에게 공급하셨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일들이 가능했던 것은 그 모든 역사의 배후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시나리오처럼 이루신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의 삶 속에도 주님은 배후에서 역사하시고 세상은 모든 것이 돈으로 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임을 믿습니다. 구원받아 은혜 아래 있는 하늘나라 백성이요 하나님 자녀된 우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다윗의 그 약속을 우리 삶 속에 이루실 것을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지금 이 삶 속에 함께 하시는 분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 염려하지 않고 이제 주님께서 떠나라 명령하신 그 명령에 순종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급되어진 그 모든 것들이 당연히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공급될 것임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아 은혜 아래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당당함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행진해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오늘 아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그분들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하기에 내 아들 너희에게 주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 결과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든 정죄함과 처벌이 우리가 아닌 대속제물이신 예수님께 떨어졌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하나님은 거룩하신 동시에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셨음에도 그의 거룩함을 더럽힐 수 없었죠. 누군가가 대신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생하시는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내려오사 인간의 아기로 태어나셨죠. 죽기 위해 오신 겁니다. 완벽한 인간이신 그분이, 흠없는 인생을 사신 주님이 우리를 위해 흠없는 숫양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셨고 삼 일째 되던 날 부활하셨습니다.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셨다면 이 기도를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돕는 마음으로 다 같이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얼마나 멋진 선물을 제게 주셨는지요.
얼마나 멋진 선물을 주셨는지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고
저의 대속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저의 대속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죄와
예수님은 내 죄와
저주와 처벌을 받으셨습니다.
저주와 처벌을 받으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완결되었습니다.
완결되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이
오늘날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기에
죽음에서 부활하셨기에 나는 예수님 안에서
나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선하심과 복의 면류관을 씁니다.
선하심과 복의 면류관을 씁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진심으로 이 기도를 따라하신 분, 이 따라하신 고백을, 고백이 믿어지는 은혜가 임하신 분, 오늘 구원 받으셨습니다. 할렐루야.